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전국적으로 지금 기본소득 주는 지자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적게는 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 기본소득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성시인데요. 농업인 기본소득을 최대 육십만 원 지급한다는 소식이고요. 자, 경기도는 스무 개 시군에 대해서 이십삼만 명 대상으로 농민 기본소득을 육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자, 뒤에서 자세한 정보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삼 년 남양주시 농민 기본소득 지급 그 포스터를 보고 계신데요. 자, 남양주시 거주 농업인에게 대해서 삼월 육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신청을 받고 남양주 사랑 상품권으로 연 육십만 원 지급하는데 월 오만 원씩 지급을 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최초 지급을 시작해서 일월부터 소급 어, 지원을 하는데요. 자, 이 남양주시가 하나의 예인데 이렇게 경기도, 어, 그에서 지급하는 스무 개 시군 이십삼만 명 대상 농민 기본소득을 내가 살고 있는, 어, 지자체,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남양주처럼 농민 기본소득을 지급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반드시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신청 기간이 이제 삼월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살고 있는 곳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양주시 예를 들어 드렸는데요. 자, 연 육십만 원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장형 재난 기본소득 신청 안내인데요. 자, 방문 신청을 이월 이십이일부터 시작했고요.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자, 가구별로 일 인당 삼십만 원씩 현금으로 지원을 해드립니다. 신분증과 통장 사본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자, 요거 놓치지 말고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진안군인데요. 전 국민에게 재난기본소득을 삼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자, 주민센터에서, 어, 정보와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울주군도 기본형 공익직접 직불금을 지금 신청 접수에 들어갔는데요. 동두천시도 이천이십삼 년 농민기본소득 신청 지금 헤드라인 기사에 나왔습니다. 자, 경기도 농민기본소득 지원 사업, 어, 양평을 기준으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양평군에 주소를 둔 일 년 이상 실제, 어, 농업, 그 축산업, 임업, 그 종사 중인 농민이 대상인데요. 거주 여건은 최근 이 년 연속, 어, 오 년 이상 거주한 분들이 대상입니다. 자, 신청은 삼월 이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고 지역화폐로, 어, 육십만 원을 드리는데요. 분기별로 십오만 원씩 드립니다. 자세한 어, 내용은 공삼일 칠칠공 이삼이삼으로 전화하시면 되는데, 이처럼 지자체별로, 어, 신청 일정과 지급 방식이 월별 지급 방식, 분기별 지급 방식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 주민센터에 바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만 이십사 세 청년에 대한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 최대 백만 원 어, 지원 방법인데요. 자, 신청은 삼월 삼십일일 마감이 됩니다. 빨리 신청하셔야 되는데요. 경기도 내 만 이십사 세 청년이 대상이고 삼 년 이상 계속 거주 요건, 또 십 년 이상 합산해서 거주한 경우에 신청 자격을 드리는데, 분기별로 이십오만 원씩 연간 최대 백만 원을 드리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에 한해서 일시금 지급도 가능합니다. 자, 수급자 증명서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일 분기 지금 접수 일정인데요. 지급 대상자는 생년월일이 구십팔 년 일월 이일부터 구십구 년 일월 일일생 사이입니다. 자, 신청기간은 삼월 삼십일일이고 지급 개시는 사월 이십일부터 합니다. 자, 이 분기와 삼 분기, 사 분기 접수 일정을 꼼꼼하게 정지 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군 지역 화폐로 지급을 하는데요. 온라인 접수는 이렇게 그 경기 청년 기본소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어, 접수를 인터넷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 시 주민등록 초본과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어, 준비 필요합니다. 자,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청년 기본소득 그 백만 원 지급하는 것과 또, 어, 전국 지자체별로 육십만 원 지-, 농민 기본소득 지원한다는 정보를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전국이다 보니까 지자체별로 접수 일정과 그 월별 지급, 분기별 지급, 또 지급 금액이 조금씩 다릅니다. 요 점은 시청자분께서, 어, 거주하고 계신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하셔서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